오늘은 기본원형 어, 다트 하는 거 무료 수업 있었거든요. 쌤 두 분 내일 오실 때 사분의 일 축도로 이거 해가 저한테 검사 맡으셔야 돼요. 그러면 소매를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일 번 뒷목점, 이 번 진, 진동, 십 분의 바스트 플러스 십삼. 그 다음 삼 번은 등 길이, 사 번은 엉덩이 길이. 그죠? 엉덩이 길이 해서 어, 품은 사분의 바스트 플러스 일에서 이 점 오, 그죠? 그렇게 하시면 되고, 나머지 기본 원형은 다 할 줄 안다고 생각하고 할게요. 견갑골은 일 번에서 사각 이를 잡아서 여기가 견갑골이에요. 견갑골에서 다트, 뒷목 다트, 허리, 어깨 다트, 그 다음 진동 다트, 요거 세 개 하는 거. 그 다음 허리 다트. 여기 중심에서 전체를 이 등분 해서 내려오고 엉덩이 선에서 이 내지 삼 센티미터 올라가서 다트를 잡으면 됩니다. 앞부분은 똑같이 앞목점은 십이 분 바스트 플러스 영 점 오가 일 번이고요. 자, 쌤, 네, 여기 있구나. 저 요거 좀 빼주세요. 여기가 일 번, 여기는 십이 분의 바스트 플러스 영 점 오 하시면 돼요. 이거는 그냥 십이 분의 바스트 하시면 돼요. 이 번 진동, 삼 번 등 길이, 사 번은 앞처진 분. 그렇게 하면 다트가 여기서 일 번 옆목점에서 쭉 내려온 비피점이에요. 요거를 바스트 포인트라고 잡아요. 그럼 여기에서 이 내지 삼 센티미터를 동그랗게 그려서 이 부분에서 여기 기본 오 센티미터 내려왔는 데서 이 점 오 내지 삼 센티미터 underarm 다트가 기본 다트예요. Underarm 다트. 여기서 중심에서 하면 돼요. 요거는 프렌치 다트 어디요? 옆 허리선. 그 다음에 요 중심 여기는 웨이스트 다트. 그 다음에 앞 중심선 다트. 요거는 앞 중심 허리 다트죠. 그죠? 여기는 앞 중심 다트, 앞목점, 그 다음 앞목선, 앞옆목점, 어깨 다트, 어깨 끝점 다트, 진동 다트 해서 총 열한 개를 그리는데 이 안까지는 들어오면 안 돼요. 그것만 익히면 내일은 소매 무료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